사장님 생일 축하해요.
사장님 생일 축하해요. 오늘은 간지장 생일입니다. 와하!
사장님 생일 축하해요.
사장님 생일 축하해요. 갸하! 서른 살을 리턴즈. 야, 리턴즈는 삼십 축하해. 아니야, 삼십 아니고 뭐 삼십 을 이제 멀리서 보면은 스, 쓰리디로 보이는데? 설마 쓰리디 나오는 거 아니야? 쓰리디 축하해로 하자. 그러면은 아무것도 나쁜 게 없어. 오케이 오케이. 이러면은 삼십이라고 말 안 했잖아? 그러면 된 거야. 그러면은 우리 사장님도 기분 좋은 거야. 쓰리디 내달라고. 단조비 오늘부터 어, 저 비지엠, 비지엠 있는 게 좋을까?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조같이 생일 축하합니다. Happy birthday to you. Happy birthday to you. Happy
걸린다 꼴린다.
걸린다 꼴린다.
걸린다 꼴린다.
걸린다 꼴린다.
걸린다 꼴린다.
걸린다 꼴린다.